밤 비행기를 타고 새벽에 베트남에 도착하여 벌써 베트남 여행 이틀째가 되어버렸습니다. 숙소에서 하루 자고 일어나 호텔 조식으로 식사를 마치고 호텔 주변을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 아침을 먹고 나오니 거의 오전 9시가 되어오는 시간이었는데요. 가이드 미팅이 11시라 2시간가량 시간이 남아서 주변 거리 산책에 나섰습니다. 밝은 오전 시간대에 만나는 첫 베트남 거리입니다. 출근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조금은 한산해 보이기도 합니다. 가이드 말에 의하면 최근에 이 주변에 호텔이 많이 들어섰다고 합니다. 다니다 보니 정말 공사 중인 건물들이 꽤 많이 보였습니다. 경기도 다낭시라는 별명답게 여기저기 한글이 써있는 간판이 많이 보입니다. 다낭시는 길게 뻗은 베트남 영토의 중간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 베트남에서 5번째로 크고 인구 100만이 넘는 도시입니다. 발전해가는 도시답게 앞서 언급한 대로 곳곳에 공사 현장이 많고 다니는 곳마다 공사 소음이 자주 들렸습니다. 우리나라 거리와 비슷하네 하는 생각이 들던 차에 베트남 국기가 내걸린 거리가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국경일에나 겨우 태극기를 거는데 베트남 사람들은 국기에 대한 사랑이 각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도에 주차를 많이 해놔서 운전하며 다니기 애매하겠다 싶은 작은 거리도 걸어봅니다.
이곳에서도 공사 소음이 심하게 들리네요. 호텔 주변을 크게 돌아 1시간 정도 다녀보니 호텔 뒤편 골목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묵은 호텔은 미안비치 바로 길 건너에 있는 발코나 호텔입니다. 미안비치는 미케비치의 남쪽 해변을 일컫는 말입니다. 호텔 바로 옆에 있는 상점에 잠시 들어가 보았습니다. 일반 식료품과 생활용품들을 판매하는 곳이었는데요. 우리나라 마트처럼 꽤 깔끔하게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라면과 과자들도 판매해서 인상적이었습니다. 처음 방문한 마트라 가격대만 확인해보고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다낭 여행 두 번째 날 여행 일정을 진행하기 전에 호텔 주변을 잠시 산책해 보았습니다. 계속되는 여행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